미디어, 미디어 파일 가져오기에서 그 칠 번 그림을 가져와 주세요. 자, 이렇게 생긴 칠 번 사진 하나를 가져옵니다. 어, 이 칠 번 파일을 이 번 트랙으로 갖고 내려와 주세요. 이 칠 번 파일을 강강술래 밑에 이 번 트랙으로 가져옵니다. 그리고 나서 오른쪽에서 양쪽 화살표 됐을 때 길이를 강강술래하고 똑같이 맞춰주세요. 우선 이 하얀 배경을 없애야 되니까 아래에 있는 액자를 더블 클릭해서 디자이너 창을 열어주세요. 그리고 어, 다른 건 다 닫으시고 크로마키만 열어놓을게요. 여기 보면 개체 설정 밑에 있는 크로마키 사용하는 것만 열어놓겠습니다. 크로마키 사용을 열어놓고 체크를 하시고, 먼저 크로마키 사용에 체크를 하시고, 여기 있는 스포이드, 크로마키 사용에 체크를 하시고 스포이드를 한번 클릭한 다음에 흰색을 클릭하면 흰색이 투명해집니다. 그러면서 뒤에 있는 강강술래 영상이 보여지겠죠. 그냥 확인 눌러서 빠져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키프레임을 다시 한번 들어갈 건데, 지난 시간에 했던 그 작업의 반복이죠. 액자를 선택하고 키프레임을 눌러서 도구에 있는 키프레임을 눌러서 키프레임 창을 하나 열어놓도록 하겠습니다. 키프레임 창에서 지금 시간 표시 막대 마커가 어디에 있는지 먼저 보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일 오른쪽 끝에 있거든요. 어, 키프레임 창이 열린 상태에서 이 시간 표시 막대 마커를 영 프레임으로 먼저 이동해 놓고 색조 한번, 채도 한번 눌러주겠습니다. 지금 색깔 그대로 나오게 하는 거니까 채도 한번, 색조 한번 눌러서 일단 키프레임을 하나씩 추가하도록 할게요. 색조, 채도 다 넣어도 되지만 색조만 해도 되겠죠. 액자는. 음, 이렇게 하시고 나서 여러분들이 지난 시간에 한 것처럼 우리가 키프레임을 추가해가지고 아니면 시간 표시 막대를 마커를 갖다 놓고 채도의 변화를 주거나 색조의 변화를 주면은 키프레임은 저절로 들어간다 그랬어요. 근데 한 가지 중요한 거는 뭐냐면, 자, 여기서 제가 만약에 시간 표시 막대 마커를 여기다가 이렇게 갖다 놓고 색조를 오른쪽 끝으로 밀어서 변화를 줬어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색상 변하는 게 요만큼 변하는 게 들어가겠죠. 근데 더 멀리 놓고서는 시간 표시 막대 마커를 더 멀리 놓고서는 드래그를 이렇게 해주면 긴 시간 동안 색상이 변하니까 색상 변화가 천천히 일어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그 변화값을 한번 보는데, 우선 지금은 십 초에다가 갖다 놓고 우리 미리 보기 창 아래에서 십 초 엔터 써서 시간 표시 막대 마커를 이렇게 십 초에다 갖다 놓겠습니다. 그리고 이 색조에 있는 바를 그냥 오른쪽 끝으로 밀어주세요. 자, 이번에는 미리 보기 창에서 십오 초로 한번 하고 엔터 하겠습니다. 십오, 이십이 아니라 십오 하고 엔터를 칠게요. 십오 프레임하고 엔터를 친 다음에 이 색조만 왼쪽 끝까지 갖다가 밀어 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시간 표시 막대 마커를 영 프레임으로 다시 갖다 놓으시고요. 지금은 안에 있는 영상을 보는 게 아니라 밖에 있는 액자를 보면서 플레이를 한번 해봐 주세요. 그러면 십 초 동안에 우리 액자 색깔이 변하는 거는 서서히 변하기 때문에 아, 이렇게 변화가 있는 거구나 하는데 두 번째 오 초 사이에는 색상 변화가 굉장히 많겠죠. 자, 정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액자 효과를 줄 때, 어, 내가 좀 변화를 많이 주고 싶다 그럴 때는 키프레임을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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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가하고 색상 값을 그냥 오른쪽 끝, 왼쪽 끝으로 밀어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는데 지금은 우리가 액자 값은 굳이 요 밑에 미리 보기 창에서 시간 설정을 하고 드래그하고 시간 설정을 하고 드래그하지 않아도 그냥 위에서 키프레임 창 위에서 일정한 곳을 클릭하고 색상 값을 왼쪽 끝까지 드래그 해주고 또 일정 값을 클릭하고 오른쪽 끝으로 드래그 해주고 이래가지고 여러분들이 마지막 프레임까지 한번 색상의 변화를 줘보세요. 시간 표시 막대 마커 이동이 제일 먼저, 그 다음에 색상 값을 드래그하는 게 두 번째, 이런 식으로 해서 마지막까지 가깝게 설정하셔도 되고 멀리 설정하셔도 되고 키프레임에 모두 들어가게 한번 설정해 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만약에 나는 아, 난 채도도 조금 움직여 보고 싶은데 그럴 땐 이렇게 채도도 움직여 주셔도 돼요. 채도를 많이 빼면은 색이 거의 없는 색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편안한 곳에다 막대를 갖다 놓고 색조 주고 채도를 정상으로 돌리려면은 백으로 다시 돌려놓는 게 좋고요. 그래서 색조값만 한번 이렇게 변화를 한번 주겠습니다. 마지막까지 편안하게 여러분들이 시간 표시 막대 갖다 놓고 색조값 변화해주고 시간 표시 막대 마커 갖다 놓고 색조값 변화해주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다시 정지 누르고 플레이를 눌러보면 액자 색깔이 조금씩 조금씩 변하거나 아니면 서서히 아니면 빨리 이렇게 변하는 그러한 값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영상만 만드는 것보다 이렇게 액자 효과를 줘서 여러 가지 테두리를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고 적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만약에 저 액자의 그라데이션 값을 주지 않고 단색이다 그러면 단색이 계속 변해가겠죠. 그리고 하나 더 설명을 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 만약에 이 강강술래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기에 카메라가 이렇게 나왔을 때 우리가 잘라내기 준 펜에서 클로즈업 시키는 거 있었죠. 그래서 저 카메라 부분이 안 보이게 화면을 클로즈업 시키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 키프레임 창 닫고 여기까지 우선 저장을 한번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프로젝트 저장 눌러주시고요. 동영상 폴더에 키프레임이라고 이름을 주고 저장을 할게요.